안녕하십니까. 홍북뉴스 튼튼 아나운서 황진아입니다. 오늘은 심폐소생술 및 압박붕대를 활용한 응급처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심폐소생술은 혈액을 순환시키는 심장과 폐 기능이 정지하거나 호흡이 멎었을 때 시행하는 응급처치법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심정지 상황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장소는 바로 집이라고 합니다. 나의 가족, 나의 소중한 사람을 살리는 응급처치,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장 안전 확인하기. 구조가 필요한 사람을 발견 후 먼저 주변 현장 상황이 안전한지 확인합니다.
저기 친구가 쓰러져 있어. 상황을 확인해보자.
두 번째, 환자의 반응 확인하기.
괜찮으세요? 제 말 들리세요?
환자의 양쪽 어깨를 두드리며 큰 소리로 괜찮으세요? 제 말 들리세요? 라고 외치며 반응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세 번째, 119 신고 및 자동 심장 충격기 요청하기.
옆에 계신 여자분 119 신고해 주시고 앞에 서 계신 여자분 자동 심장 충격기 가져다 주세요.
안녕하세요. 거기 119죠? 여기는 홍북초등학교 6학년 1반 교실입니다. 지금 학생이 쓰러져 의식이 없는 상태입니다. 빨리 출동해주세요.
환자의 반응이 없을 경우 신속하고 명확하게 대상을 지목하여 구조 요청을 합니다. 네 번째, 호흡 확인하기. 환자의 얼굴 및 가슴을 번갈아 보며 호흡 유무를 10초간 확인합니다. 첫 번째, 가슴 압박하기. 가슴뼈 아래 절반부에 깍지를 낀 손꿈치를 대고 압박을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열세, 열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이때 구조자의 팔은 일직선으로 환자의 몸과 수직을 이루어야 합니다. 가슴 압박 깊이는 약 5cm의 깊이, 분당 100회에서 120회의 속도로 압박과 이완을 30회 반복합니다. 여섯 번째, 인공호흡 실시하기. 머리를 뒤로 기울이며 턱을 들어 올려 기도를 열어줍니다. 환자의 코를 막은 후 입을 크게 벌려 맞대고 가슴이 올라올 만큼 가볍게 숨을 불어넣습니다. 일곱 번째, 자동 심장 충격기 사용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AED 도착했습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가 도착하면 즉시 패드를 부착 후 전원을 켜고 음성 지시를 따릅니다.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환자가 만 8세 이하이거나 25kg 이하라면 어린이 모드를 선택해주세요. 심전도 분석 중입니다.
모두 물러나세요!
전기 충격이 필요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충전 중입니다.
모두
열다섯,
환자에게서 멀리 떨어져 주세요.
물러나세요!
깜빡이는 주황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세동 실시합니다. 모두 물러나세요!
전기 충격을 실시하였습니다.
구급대가 도착 또는 환자의 움직임이 발견되거나 정상호흡이 회복될 때까지 반복합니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번째, 환자 회복 자세 취하기.
내가 쓰러졌었나?
의식이 돌아온 것 같아.
괜찮아? 정신이 들어?
응, 이제 괜찮아.
환자의 반응과 호흡이 돌아오면 환자를 옆으로 눕혀 기도를 확보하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도록 자세를 바꾸어 줍니다.
의식이 돌아온 걸 확인했으니 구급대원이 올 때까지 심쿵의 상태를 확인해보자. 아, 팔이 조금 이상해. 아무래도 체육 시간에 다친 부위에 처치가 필요한 것 같아.
어디 한번 보여줄래? 아, 피가 나고 있잖아. 우리 우선 지혈부터 하자. 손을 심장보다 높이 올리고 거즈로 잠깐 눌러줄래? 이 정도면 지혈된 것 같아. 이제 붕대로 고정시켜줄게.
이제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 고마워.
세상 그 무엇보다 소중한 하나뿐인 생명.
생명을 구하는 응급처치 심폐소생술.
망설이지 마세요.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용기 있는 작은 행동이 세상 그 무엇보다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상 홍북뉴스 튼튼 아나운서 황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